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한국사 강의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시작하게 될 다정한 한국사 정다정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뭐 많은 한국사 강의를 들어보셨겠지만 다른 선생님들께서는 일단 첫 강의에 오리엔테이션이 굉장히 많이 기시죠. 그래서 뭐 빨리 감기 하시면서 넘어가시는데 저는 정말 오리엔테이션을 생략을 하도록 하고 본격적인 수업을 이게 제일 좀 영양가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본 수업으로 바로 넘어가서 수업을 시작을 할 건데 불만 없으시죠? 자, 그래서 역사를 하는 데 있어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얼마만큼 복습을 하고 선행을 하고, 그러니까 이 인강만 듣는다고 해서 다 머릿속에 들어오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인강을 들으시고 나시면 집에서 스스로 한 번 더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뱉어보시는 것도 역사 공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자, 우선 제일 첫 강에 보면 역사의 학습 목적이 나와 있어요. 저희 그 교재의 4쪽 페이지에 보면. 그래서 이 학습 목적과 더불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면, 우선 역사를 구분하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역사를 구분하는 방법이, 그 중에서 역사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역사의 의미로 구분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기록에 따라서 역사를 구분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연대를 표기하는 방식에 따라서 또는 도구에 따라서 역사를 구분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선 그 중에서 첫 번째 역사의 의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구분을 하냐라는 거죠. 자, 첫 번째 역사의 의미입니다. 자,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역사를 구분을 하냐면, 우선 사실로서의 역사가 있어요. 사실로서의 역사. 그리고 기록으로서의 역사. 이렇게 두 가지로 보는데, 사실로서의 역사는 정말 있는 팩트 그대로, 그러니까 그 역사를 쓰는 역사가의 생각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는 있는 사실 그대로입니다. 예를 들자면 신라 6세기의 최고 전성기의 왕이 진흥왕이죠. 진흥왕이 황룡사절을 지었다. 여기에 역사가의 생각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진흥왕은 황룡사절을 지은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사실로서의 역사는 객관적인 역사라고 합니다. 있는 사실 그대로의 역사, 주관이 개입되지 않은 역사. 그래서 객관적인 역사인 거고, 그리고 밑에 있는 기록으로서의 역사는 역사가에 의해서 재구성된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역사가의 생각이 들어가 있는 거죠. 좀 전에 제가 사실로서의 역사에서 진흥왕은 6세기에 황룡사 절을 지었다 하면 객관적인 역사인데, 거기에 황룡사 절을 지어서 국력을 과시했다가 들어가 버리면 그 국력 과시 그 문장 하나에 역사가의 주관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진흥왕이 국력을 과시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압니까? 그냥 황룡사 절을 지어서 이뻐 보이려고 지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역사가 생각에 이렇게 큰 절을 지어서 아마 이 신라라는 나라의 국력을 과시했을 거야 라는 주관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기록으로서의 역사는 주관적인 역사입니다. 주관적 역사. 자, 그리고 역사를 구분하는 방법에 있어서 또 두 번째를 보면 바로 기록의 유무죠. 기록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역시 구분을 합니다. 기록이 없는 시대. 여기서 말하는 기록이라는 것은 벽화는 아닙니다. 벽화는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기록은 문자만. 그래서 문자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선사시대와 역사시대로 나눈다는 거죠. 선사시대는 당연히 기록이 없습니다. 기록이 없고 역사시대는 기록이 있다. 그래서 선사시대 같은 경우에는 기록이 없기 때문에 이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우리가 배워보려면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그 사람들이 있었던 유적지, 그 사람들이 사용했던 물건, 유물, 그리고 벽화 등을 통해서 등등을 통해서 선사시대의 역사를, 선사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우리가 배워볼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역사시대 같은 경우는 기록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유적과 유물과 벽화와 더불어서 기록이 있겠죠. 문자를 보고 그래서 역사시대의 생활 모습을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선사시대와 역사시대고, 대표적인 이제 선사시대에 들어가는 게 뒤에 이제 도구로서 구분하는 역사에 들어가는 도구로서 구분하는 곳에 보면 석기시대하고 뭐 청동기시대하고 철기시대가 나올 건데, 여기 선사시대에 들어가는 곳이 대부분 석기시대인 거죠. 구석기, 신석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연대를 어떻게 나누냐에 따라서 연대 표기 방법입니다. 자, 연대를 어떻게 표기하느냐에 따라서 시대를 구분을 하는데, 그 중에 서기로 구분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세기로 구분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는 거는 정말 기본적인 건데, 그래도 가끔 기본이라고 해서 너무 쉽다고 해서 이거를 안 하고 넘어가 버리면 특히 여기 연대 표기 방법에서 헷갈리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지만 그냥 설명을 드리고 가는 거예요. 자, 여기 서기는 우리가 흔히 기원 전, 기원 후로 나누는 걸 바로 서기라고 그러죠.
예수 탄생을 1이라고 봅니다. 예수 탄생입니다. 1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예수 탄생 전을 기원 전 BC, Before Christ라고 해서 기원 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예수 탄생 1을 이후를 기원 후 Anno Domini라 그래서 기원 후라고 표현을 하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AD 2016년입니다. 자, 그리고 세기로 표현하는 방법은 100년을 1세기씩을 묶어요. 100년을 한 세기로 묶는다라는 거죠. 근데 이 세기 표현하는 방법이 1부터 자 100까지를 1세기, 101부터 200까지를 2세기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어떤 교재에는 보면 1부터 99까지를 1세기로 봅니다. 그리고 100부터 199까지를 2세기라고 보고요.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어요. 뭐 그래봐야 우리 뭐 1년 차이니까, 그죠? 1년 차이니까 이 세기 구분을 잘 하셔야 되는 게, 계속 지금 제가 진흥왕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진흥왕이 6세기 전성기 황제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6세기라고 했더니 대부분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600 몇 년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6세기는 600 몇 년이 아니죠. 여기 이 연대 표기 방법으로 계산을 했을 때는 6세기 같은 경우에는 501년부터 600년이 6세기입니다. 그죠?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고 한다면 500년부터 599년까지를 6세기라고 하겠죠. 그래서 6세기 하면 600 몇 년이 아니라 500 몇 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거지만 헷갈릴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대를 구분하는, 아니 역사를 구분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도구입니다. 도구. 자, 도구는 인류가 처음에 390만 년 전에 이 세상에 뭐 출현을 했을 때 그때 제일 처음 사용할 수 있는 도구, 흔하디 흔한 석기였겠죠. 그래서 석기시대 거쳐서 청동기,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철기시대가 이어져 오고 있는데 이 석기시대를 나누어서 구석기, 신석기로 구분을 한다라는 거. 이게 바로 도구입니다. 도구로서 구분하는 방법. 이 중에서 선사시대가 제가 여기 아까 대부분 석기시대가 들어간다라고 했어요. 그죠? 근데 엄밀히 따지자면 청동기 시대도 약간은 들어가요. 선사시대에. 왜냐하면 청동기 시대 때 국가가 탄생을 하죠. 근데 국가 탄생 전까지는 선사시대에 들어가고요. 국가 탄생 이후부터는 다 청동기 시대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청동기 시대 때 출현했던 나라가 고조선인데 고조선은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조선 탄생하기 전, 그러니까 나라가 탄생하기 전에는 선사시대라고 보시면 되고, 나라 탄생, 국가 탄생 이후에는 청동기 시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역사를 구분을 합니다.